안녕하십니까? 저 이번 판은 오로코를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보여드릴 게 많은데 너무 오로코에 집착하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가보자. 아무튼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여러가지가 있는데, 먼저 이번에 지평선이 좀 바뀌어가지고 제가 이전에 다른 영상에서 좀 얘기한 적이 있는데, 그동안 지평선이 중첩이 안 된다는 말이 없었는데 지평선이 중첩이 안 됐었어요. 근데 이번에 중첩이 되게 만들어줘가지고 그거를 가볼까 하는데, 근데 그거는 모두가 물렁하게 이런 게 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번 판은 요술 타릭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되고 이거 먹고 타릭? 가자. 요술 타릭의 장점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그 오로코 하다가 목이 많이 쉬어가지고 오늘은 자막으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목이 좀 갔어요. 물론 영상은 많이 안 올렸지만. 1번? 가자. 제가 좀 금방 맞춰볼게요. 어? 아니 다들 핑만 엄청 찍으시는데? 저 이거 망설이지 말고 그냥 바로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죠? 그래도 좀만 기다려볼까? 가자. 내 마음을 보여줘. 이게 맞습니다. 그럼 결국에 잘하면 10요술 되는 거 아니에요? 10요술 되면 타릭은 그냥 무적인데 거의? 물론 삼성 기준. 근데 10요술로 타릭하기는 좀 아깝지 않나? 아니 이걸로 진짜 10요술 노리기? 가! <laughs> 인정이긴 해. 그럼 저는 좀 여유있게 갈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하자. 이거 팔고 이자를 보면 돼가지고. 그리고 혹시나 이거 지평선으로 바꾸려면 정말 말도 안 되는 확률을 뚫어야 돼가지고 그건 하지 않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특성 추적자이기 때문에 10요술 이론상 가능합니다. 가자. 다 버려야겠다. <laughs> 일단 지팡이 하나 빼놓고 아직은 좀 여유있게 움직이겠습니다. 저는 10요술을 가긴 갈 거지만 무난한 10요술 말고 멋있는 10요술을 갈 생각이에요.
신념으로 맞서 싸우겠.
이혼한 게 만들어? 안 돼. 아, 참고로 멋있는 10요술이란 얘 삼성도 보는 10요술이요. 욕심인가?
용발 빼. 욕심 부리겠습니다. 아닌가? 그러지 말까? 지금 이런 상태를 보면 여유가 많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. 오케이. 마음 알았어. 라이즈 일단 친구. 가자. 진짜 하나만 나와봐. 내셔. 아니 근데 이거 진짜 가방이 이거 템 갈아주기도. 조금만 기다려주시길 바랍니다. 다 돌려, 다 돌려. 그래도 결국에 10요술을 가려면 소라카 세라핀은 좀 찾아야 돼요. 정말 이게 뭐 다 요술로 바뀌지 않는 이상은. 바뀌어줘. 지금 가방이 꽉 차가지고 템 옮기는 것도 어렵거든요? 아니 이거 <laughs> 옮겨지지가 않는데? 아 진짜 큰일이네. 가방이 제한이 좀 있다 보니까 속상합니다. 빼줘. 다 나온 것 같은데? 아씨, 아니 이게 맞아? 와 진짜 가방이 없어가지고. 나왔다 소라카. 됐어 됐어. 한잔해. 나왔어. 업해 일단. 잘 살아보자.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. 굉장히 오래 기다리셨고요. 십요술의 무서움 가겠습니다. 바로 업하고 요술 요술 하나. 누구? 누구 내려야 돼? 아 여기 있다. 아니 근데 잠시만요. 어?
됐다. 아, 일단 살았어. 한 잔에. 아이템은 죄송합니다 여러분들. 됐어, 한 잔에. 해냈어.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일단 살았잖아. 자, 여기 타릭을 봐주시면 스킬을 사용하면 저 내구력이 올라가가지고 거의 무적이라고 봐야 되는데 79%. 근데 이게 전부가 아니고 여기에 이렇게 넣고, 잠시만요. 제가 좀 급해가지고요. 궁금한 게 하나 생겼는데요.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. 그러니까 저 내구력이 이 굳건한 내구력과 중첩이 되는지가 좀 궁금해요. 약간은 되네요, 어느 정도는. 아무튼 여기 타릭을 보시면 무적입니다. 무적. 한 잔에 굉장히 아슬아슬했지만 해냈어. 근데 제라스가 딜을 다 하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. 근데 심요술은 사실 탐켄치가 좀 맛있긴 하거든요. 왜냐면 얘가 마나통이 180이에요. 근데 저 180이 20으로 바뀌는 거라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나는 거죠. 또 하라고? 요술? 알았어. 다음 요술은 누구지? 너야? 오케이. 정리해. 아이템 시간 없다. 아무튼 결론은 살짝 탐켄치도 좀 봐볼게요. 그리고 얘가 있으면 어차피 얘네 다 풀템입니다 여러분들. 아이템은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. 그래도 오늘의 주인공은 타릭인 게 얘는 아마 오코 삼성을 만나도 안 질 거예요. 그렇지! 우마이. 제라스 우마이. <laughs> 아니 타릭이 뭐 보여줄 것도 없는데? 그냥 탐켄치가 짱인 것 같아요.
너 따뜻하다.
자, 다음 요술 버려질 친구 저요! 이렇게 하고, 자, 다음 또 요술 버려질 친구.
차 한 잔 어때요? 물을 올릴까요?
아, 근데 버리고 뭐 넣어주고 싶은 것도 딱히 없는데? 기껏해야 그 친구요. 그 누구죠? 다이애나. 그 정도밖에 없겠네요. 아무튼 바로 주고. 탐켄치 때문에 딜을 못해요. 오코삼성 만나도 아마 제가 스킬을 먼저 써가지고 안 될 거예요. 라이즈 친구 아니야, 버려줘. 다이애나 오셨고, 집에 갈 사람 저요! 가.
됐어. 완벽하다. 근데 이게 무적 타릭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게 참 저도 왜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습니다. 나는 분명 무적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제라스 이성은 못 참지. 라이즈는 참지. 아무튼 주인공은 타릭입니다. 의도한 것과는 많이 다르지만 깔끔했다. 완벽해. 타삼 찍고 오코삼색이랑 좀 경쟁하는 거 보고 싶은데
제 머리 비비는 건 딴 뜻이야.
아쉽다. 주구장창 라이즈 나오는구나 남이랑. 아무튼 그래도 심유술 재밌게 놀았으니까 고생하셨습니다. 탐켄치가 바로 궁 쓸 거고 아무것도 못해요 앞에 애들. 그렇지. 사실 근데 제라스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는 것 같기도 해요. 진짜 심요술 말 안 되긴 하네. 그리고 전 오코삼성 견제 안 하겠습니다. 나오면 좋겠어요 정말로. 나왔네? 그냥 장난으로 해본 말인데 돼 혹시? 돼? 된다! 아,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이거 타릭 덕분이고요. 밤끝! 나는 양아치니까. 빨리 먹고 가자. 그리고 이런 거 다 별로 중요하지 않고 이렇게 하고 수고하셨습니다. 들어와. 안 죽어. 응 수고. 제가 말씀드렸죠 여러분들. 이 타릭은 오코삼성 귀여워요. 카밀 빼고. 물론 제라스는 수은 넣어주면 되고. 깔끔했습니다.